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다육이가 성장하는 요즘에 물을 챙겨주어야 하는 다육이 종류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요즘 다육이들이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많죠. 예, 그런 아이들 중에 유독 어, 조금 물 준 지 얼마 되지 않았어도 예전 같으면은 한 달이 지나야 또 물 주고, 예, 그렇게 해야 베란다 다육이가 웃자라지 않는데, 어, 여름 이제 힘든 여름 지나고 가을 되어서 정상적인 아이들이 좋아하는 계절이다 보니까 물 달라고 하는 다육이들 중에 물을 어, 조금 자주 달라고 하더라도 물을 챙겨 주어야 하는 다육이가 있더라고요. 예, 그런 다육이는 어떤 다육이냐 하면은 어, 분갈이를 안 해줬잖아요. 예, 분갈이를 한 지 이 년이 조금 넘은 그런 다육이들은 이 물을 아무리 흠뻑 주어도 다육이들이 화분 속이 그렇게 어, 오랫동안 습도를 유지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칠복수가 그런 상태거든요. 예, 요 아이가 물 준 지 아직 이십 일도 안 넘었거든요. 예, 예전 같으면은 한 달이 지나야 물 주고 하는데 계속 하엽도 많이 지고 공중뿌리가 요렇게 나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요런 아이들 어, 분갈이 해주는 것도 괜찮지만은 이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는 다육이들은 아무래도 분갈이를 자주 하게 되면은 다육이들이 예쁜 모습을 이 유지하기가 어, 그런 모습을 힐링하는 고 이 시간이 이 없더라고요. 예, 조금 예뻐지고 동그란 그런 잎장을 보려고 하면 또 어, 그때가 또 이 년 넘어서 분갈이를 해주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그런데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다육이는 요때 다육이들 한 해 동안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요래 오래 묵은 아이들은 이 예쁘게 살짝 잎장 끝이 빨갛게 살짝 발그레하게 물이 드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런 모습을 보려고 하면은 분갈이를 원래 해주면은 그런 모습을 보기가 힘들죠. 예, 그래서 저도 칠복수 어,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그리고 베란다 안에서 키우는 다육이들 중에 요렇게 여름을 잘 견디는 다육이들 특징을 보면은 이 화분 속이 있죠. 예, 너무 부드러운 것보다는 조금 딱딱해져서 물을 주어도 흠뻑 물을 주어도 그렇게 많이, 예, 이 화분 속이 오랫동안 습을 유지하지 있지 않고 금방금방 마르는 그런 아이들이 오히려 여름에 잘 견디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장마가 있고 습도가 많으니까 다육이들이 물을 주고 나서 그 장마 때나 여름에 습도가 높은 거랑 합쳐져서 조금 화분 속이 많이 습해져서 안 좋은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화분 속이 어느 정도 딱딱해져 있는 다육이가 오히려 여름에 더 잘 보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원래 요 아이 분갈이 해주지 않고 물을 조금 그 대신에 자주 조금 챙겨주는 걸로 제가 어, 계획을 잡았는데, 어, 요 아이 저번에 하엽 진 게 조금 꾸덕꾸덕한 게 있는 상태에서 물 주었잖아요. 예, 그래서 어, 목대가 어, 그래도 조금 굵어지게 키우기 위해서는 이 하엽을 어, 바짝 마르지 않는 하엽은 금방 떼지 말고 바짝 마를 때 툭 건드려서 떼어질 때까지 그대로 두는 게 좋다고 했잖아요. 예, 어제부터 보니까 툭 건드려도 바스락거릴 정도로 하엽이 바짝 말라져 있어서 그렇게 떼어주고, 그리고 또 공중뿌리가 또 조금 났잖아요. 예, 그래서 또 이렇게 만져보니까 또 잎장이 조금 말랑거리기도 하고 해서, 예, 요 아이 제가 오늘 영상을 찍고 물을 흠뻑 줄 예정이랍니다. 예, 그리고 공중뿌리도 조금 났죠. 예, 요렇게 분갈이 해주지 않고 조금 분갈이 한 지 이 년 지났는 그런 다육이들은 저렇게 하엽이 많이 지고 그리고 또 공중뿌리도 좀 나고, 예, 그런 경우에는 조금 고를 동안에 물을 조금 자주 챙겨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또 이제 어, 영양제를 조금 희석해서 그렇게 또 주는 방법도 괜찮죠. 예, 그래서 오늘 칠복수 같은 요런 아이들 어, 자꾸 물 달라고 하면은 가을에 지금 이제 초겨울로 접어드는데 물을 조금 낮게 챙겨 주어 주면은 더 건강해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칠복수 이야기 또 한번 해드렸네요. 예, 그리고 저, 어, 신입 다육이들 이 차 물주기, 예, 이 차 물주기가 조금 늦었는데 요 아이들이 처음에 올 때 너무 습도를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다육이들 있죠. 예, 그런 다육이들 제가 조금 이 물 주는 거를 많이 늦추었다가 제가 주었는데, 어제 줄리아나 핑크철화 요 아이랑 로라, 그리고 또 둥근 비치, 예, 둥근이 비치 후리대 요 세 아이를 제가 물을 흠뻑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요쪽에 홍등이 있죠. 홍등이 화분채 축축하게 왔던 아이는 아, 이제 물을 조금 한번 줘볼까 싶어서 오늘 제가 잎장을 만져보니까 굉장히 짱짱한 거예요. 예, 요런 아이들은 분갈이 해주고 마른 흙에 심어 주었어도 오랫동안 물을 안 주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요 며칠 동안 비도 조금 많이 왔고, 예, 그런 이 영향이 있어서 아직까지 물이 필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한 내일 모레쯤 햇빛이 조금 많이 나면은 제가 물을 한번 줄까 하네요.
예, 그래도 일단 분갈이를 해 주었으니까 또 물은 한번 주어야 뿌리 활착이 잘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요 홍등은 지금 제가 아직까지 물을 안 챙겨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한엽 애플 한번 보세요. 요 아이가 살짝 빨간 물이 빠지면서 예, 얼굴이 굉장히 커졌죠. 예, 그리고 또 요렇게 하엽도 한 장 지고 있는데 어, 요 아이는 제가 키워보니까 조금 물을 아끼는 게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조금 이 차 물주기 한다고 조금 물을 챙겨 주었더니 예, 빨간빛도 조금 없어지고 얼굴은 좀 커지면서 지금 잎장이 완전 터지려고 하죠. 예, 그래서 한엽 애플은 아, 조금 물을 말리는 게 더 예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요렇게 신입 다육이들, 처음 키우는 다육이들은 요렇게 물을 줘보면은 아, 너무 잎장이 터져버릴 것 같다, 예, 그렇다 싶은 아이들은 어, 다음번에는 물을 굉장히 많이 말렸다가 예, 그렇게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엽 롱기시마 계속 얼굴이 하나씩 하나씩 커지고 있더라고요. 예, 베르테르 요 아이도 예, 이 차 물주기 했는데 어, 얼굴이 예쁘죠. 예, 베르테르 요 아이도 어, 무난하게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어, 저 비올라 센스는 제가 어, 며칠 있다가 물을 한번 주려고 그랬죠. 예, 지금 새뿌리 받는 아이들 특징이 어, 지금 언제쯤 물을 주어야 뿌리가 적당한 때에 물을 받아 먹어서 예, 좀 잎장에 물 반응도 조금 있고 그런 상태가 되죠. 예, 그래서 지금 어, 날씨가 오늘 내일 비 소식도 조금 있고 해서 요 아이는 예, 물 주기를 뒤로 미루었죠. 예, 그거 아니면은 날씨가 지금 계속 햇빛이 난다 그러면은 저 아이 물을 한 번 더 챙겨주면은 뿌리가 더 예쁘게 잘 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 어, 러블리 로즈 있죠. 예, 여름에 어, 추석에 굉장히 더웠잖아요. 예, 그 추석 폭염이 있을 때 그 전에 어, 요 아이들 적심하고 심어준 게 조금 상태가 안 좋아졌죠. 예, 요렇게 겨우 삼두만 요 제가 살렸는데 어, 요 아이 왼쪽에 요 아이는 물 반응이 있어서 얼굴이 커졌는데 어, 요 두 아이는 아직 얼음땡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도 어, 너무 물 준 지 오래되어서 제가 물을 한번 챙겨 주었는데 어, 요 두 아이는 조금 상태가 안 좋죠. 예, 요렇게 러블리 로즈도 어, 아이가 상태에 따라서 새 뿌리가 잘 나는 아이 있고 어, 잘 안 나는 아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하리노사 있죠. 하리노사 새뿌리 받는 아이는 제가 어제 물을 한번 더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즘 새뿌리 받고 있는 아이들 물 챙겨주기 그거 조금 신경 쓰고 있는데 그런 걸 잘해주는 따라서 다육이들이 어, 이제 새뿌리 잘 나고 물을 받아 먹어서 잎장이 통통해지는 것 같아요. 여기 핑크 자라고사 어, 이 첫 분갈이하고 오늘 이 차 물주기를 했답니다. 예, 그런데 핑크 자라고사랑 여기 블랙킨이랑 서비스 받은 아이들 있죠. 예, 저쪽에 피어리스랑 그렇게 똑같이 심어 주었는데 워낙 핑크 자라고사는 말라 있던 아이라서 요 아이만 오늘 물을 챙겨주고 똑같이 물 챙겨주려고 요 아이 블랙킨이랑 저쪽에 제가 한번 피어리스 한번 볼게요. 예, 피어리스는 완전 짱짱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육이 또 종류에 따라서 아니면은 그 첫 아이가 심어줄 때 다육이 상태에 따라서 아직까지 물을 안 주면 되는 그런 다육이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제가 피어리스랑 블랙퀸이랑 똑같이 물 주려고 챙겨갔다가 예, 요 아이들은 아우 잎장이 아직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서 예, 핑크 자라고사만 물 주고 여기 피어리스랑 저기 블랙퀸이랑 예, 물을 안 주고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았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다육이들 이 물 조심해야 되는 아이는 또 물 조심하고 또 요런 아이들이 한 이, 삼 일 계속 햇빛이 나면은 또 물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분갈이 해주고 날짜가 이십 일이 넘으면은 그때 또 물을 한번 챙겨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여기 십오 년 된 라우이 제가 며칠 전에 얼굴도 씻어주고 제가 물을 흠뻑 챙겨주었답니다. 예, 물을 흠뻑 챙겨주고 또 위덕이 잘 마르는지 보고 또 하엽도 떼어주고 예, 그런 관리를 해주었더니 조금 얼굴이 깨끗해졌죠. 예, 라우이 예, 제가 물을 흠뻑 챙겨주었고 여기 벤바디스도 제가 물 챙겨주었더니 얼굴이 조금 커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 흑계리 철화 프린 아이, 예, 요 아이도 얼굴이 많이 커졌죠. 예, 흑계리 철화도 요렇게 물이, 어, 물 먹고 얼굴이 많이 커졌고, 시트리나 요 아이는 물을 흠뻑 먹고, 어, 조금 건강해졌는지 하엽이 요렇게 아래쪽에 한 장씩 요렇게 지는 준비를 하고 있죠. 예, 요렇게 보시면은 오래 묵은 아이들 중에 하엽을 요렇게 한 장씩 요렇게 물 조절하면서 잘 그렇게 물 조절 잘하는 아이는 물을 그렇게 자주 안 챙겨 주어도 되는 것 같아요. 예, 특히 조금 물을 조심해야 되는 다육이 경우에 예, 그런 이 이 관리가 필요하고, 만약에 물을 좋아하는 그런 다육이들이 하엽이 많이 진다면은 그런 아이들도 물을 챙겨 주어야 되죠. 예, 여기 흑법사 요 아이는 얼굴이 이제 많이 커져서 요 아이 다음 물주기는 윤기도 조금 없어지고 아래쪽에 조금 하엽이 지고, 예, 그렇게 되면 또 물을 한번 챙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막 크려고 할 때 물을 너무 많이 챙겨주면은 또 목대가 또 웃자라는, 예, 그런 또 현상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얼굴을 키웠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물을 조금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아껴주면 되고, 요쪽에 또 한번 다른 아이 한번 볼게요. 예, 블랙퀸 요 아이도 이 차 물주기 할 때, 어, 조금 됐는데, 어, 블랙퀸이 저쪽 외두도 그렇지만은 블랙퀸이 굉장히 짱짱하고 물을 그렇게 안 챙겨 주어도 괜찮은 아이 같아요. 예, 그래서 블랙퀸도, 어, 지금, 어, 이 차 물주기를 조금 일찍 해야 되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햇빛이 좋을 때 고를 때 물 줘야 되는 다육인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짱짱한 경우에는 물을 일찍 챙겨주는 게 안 좋을 것 같아서 요런 아이들은 계속 햇빛이 많이 나고 베란다 습도가 건조할 때, 예, 고를 때 물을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블랙퀸 요 아이 이 차 물주기 안 했고, 그리고 또 어, 신입이들 중에 이 차 물주기 안 했는 다육이는 요쪽에 아이시그린, 예, 아이시그린이 또 물 조심해야 되는 다육이죠. 예, 요 아이도 아직 이 차 물주기를 안 했답니다. 예, 요쪽에 하엽이 조금 지고 있고 이쪽에도 지고 있죠. 예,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햇빛이 계속 나고 베란다가 습도가 많이 건조해졌을 때, 예, 그럴 때 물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있죠. 예, 그리고 슈, 어제 슈가 베이비, 어, 물 반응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 자리에 두니까 어제보다 훨씬, 예, 잎장이 완전 돌처럼 짱짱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구멍 났는 곳에 저기 자구가 두 개 보이거든요. 예, 요 두 아이가 구멍 사이로 이제 올라와서, 예, 요렇게 이두가 더 요렇게 풍성하게 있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예, 사, 분갈이 할 때 살짝 요 아이를 당겨줄까 하다가, 예, 저기 아래쪽에 자구가 두 개, 예, 햇빛 보면서, 예, 잘 올라오라고 제가 구멍을 요렇게 다시 그대로 열어놨거든요. 예, 그래서 슈가 베이비, 어, 괜찮은 것 같고, 몰로철화는 지금 요즘 너무, 예, 풍성하죠. 예, 완전, 예, 잎장이, 어, 이 풍성해지고, 그리고 또 잎장도 또 길어지고, 그래서 요 아이는 저기 화이트팜 철화보다는 조금 물을 조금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예, 몰로 철화는 조금 물을 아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핑크 마녀 어제 물 주고 나서 훨씬 깨끗하고 예, 조금 윤기도 있고 예뻐졌죠. 예, 요렇게 어, 이 차 물주기 한 다육이 예뻐지는 게 참, 어, 이 기특하고, 그리고 또 요렇게 분갈이 해주고 뿌리 활착 잘해서 예, 요렇게 물 먹는 거 보면은 사랑스럽죠. 예, 요렇게 핑크 마녀도 아주 예쁘게 잘 적응하는 것 같아요. 나나우쿠미니도 어제 제가 이 차 물 주기 했는데 오, 완전 단단하네요. 예, 나나우쿠미니도 아주 잘 적응하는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다육이들 요즘 물 챙겨주면서 아, 요 아이 스페시스가 지금 물 반응이 없는 것 같죠. 예, 그런데 요런 물 반응이 없는 아이일수록 물을 많이 굶겼다가 물을 한번 주는 게 좋은 이유가 어, 요렇게 아직 새 뿌리가 안 났거든요. 예, 요렇게 계속 물을 말리다 보면은 화분 속에서 새 뿌리가 나는 경우가 있답니다. 예, 그런데 요렇게 물 반응 없다고 계속 물을 주면은 뿌리가 썩어서 이 저세상으로 떠나죠. 예, 요런 물 반응이 없는 다육일수록 던져 놓고 예, 계속 물을 말리다 보면은 요렇게 화분 속에서 새 뿌리가 나고 있는 예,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계속 지금 던져두고 물을 안 주고 있답니다. 예, 제가 혹시 요 아이 물 주게 되어서 물 반응이 있어서 통통해지면은 제가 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예, 어, 아마도 요 아이가 새 뿌리가 안 나면은 물을 못 받아 먹겠죠. 예, 그때는 다음번에 물 한번 주고 통통해지지 않으면은 어, 뿌리를 또 다시 확인해 보고 적심을 할 건지, 요 아이 분갈이 해줄 때 적심은 하지 않고 그냥 뿌리 손질만 하고 심어 주었거든요. 예, 그런데 한 번 더 물 주보고 이 물 반응이 없으면은 이 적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스페시스가 아직까지 요런 상태고, 그리고 또 리가, 예, 리가가 물 먹고 굉장히 얼굴이 어, 짱짱해졌죠. 예, 요렇게 얼굴이 커지고 요런 아이들 이제부터 빨갛게 물이 들 것 같아요. 어제 물 챙겨준 화이트 그린이 조금 생기가 있어 보이죠. 조금 얼굴이 조금 커진 것 같기도 하고, 예, 제 눈에만 그래 보이는지 조금 얼굴이 커진 것 같아요. 예, 화이트 그린이 물 준 거 조금 커진 것 같고, 그리고 또 요쪽에 당인 요 아이도 조금 이 잎장이 도톰해진 것 같네요. 예, 조금 물을 먹어서 조금 빨간 그런 잎장은 없어졌는데 그래도 잎장이 통통해져야 되기 때문에 예, 물을 요즘 챙겨 주어야 된답니다. 예, 요렇게 오늘 물을 자주 챙겨 주어야 하는 아이들 한번 예, 소개해 드렸고, 물 준 지 오래되어도 물을 지금 챙겨주면 안 되는 아이들, 예, 피어리스라든가 그런 아이들도 한번 또 몇 개 보여드렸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